사사기 9장 34절에서 45절 말씀입니다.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밤에 일어나 네 떼로 나누어 세겜에 맞서 매복하였더라. 에벳의 아들 가알이 나와서 성읍 문 입구에 설 때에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매복하였던 곳에서 일어난지라. 가알이 그 백성을 보고 스불에게 이르되 보라, 백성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내려오는도다 하니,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산 그림자를 사람으로 보았느니라 하는지라. 가알이 다시 말하여 이르되 보라, 백성이 밭 가운데를 따라 내려오고 또 한때는 므오느님 상수리 나무 길을 따라 오는도다 하니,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리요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 있느냐? 이들이 네가 업신여기던 그 백성이 아니냐? 청하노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하니, 가알이 세겜 사람들보다 앞에 서서 나가 아비멜렉과 싸우다가 아비멜렉이 그를 추격하니 그 앞에서 도망하였고 부상하여 엎드러진 자가 많아 성문 입구까지 이르렀더라. 아비멜렉은 아루마에 거주하고 스불은 가알과 그의 형제를 쫓아내어 세겜에 거주하지 못하게 하더니, 이튿날 백성이 밭으로 나오매 사람들이 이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아비멜렉이 자기 백성을 세 무리로 나누어 밭에 매복시켰더니 백성이 성에서 나오는 것을 보고 일어나 그들을 치되 아비멜렉과 그 떼는 돌격하여 성문 입구에 서고 두 무리는 밭에 있는 자들을 돌격하여 그들을 죽이니 아비멜렉이 그날 종일토록 그 성을 쳐서 마침내는 점령하고 거기 있는 백성을 죽이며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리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어가는 멋지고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 사이에 갈등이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전에 이들은 아비멜렉의 말을 듣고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의 70명의 아들을 섬기느니 차라리 한 사람 아비멜렉을 섬기겠다라고 했고, 그래서 이들이 돈을 주어 아비멜렉에게 돈을 주어서 기드온의 70명의 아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을 이제 이스라엘의 왕으로, 자신들의 왕으로 세웠는데요. 이들의 연합이요, 깨어지지 않을 것 같죠. 네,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뭉쳤기 때문에요. 그런데 어느 날 이들이 서로 무언지 모르지만 갈등이 커져 가고 있습니다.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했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9장 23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했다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세겜 사람이 아비멜렉을 배반하게 한 이유가 뭐냐? 그래서 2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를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했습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나뉘어지게 된 것은, 불화로 서로가 배반하게 된 이유는 기드온의 70명의 아들, 그들의 억울한 죽임에 대한 하나님께서 보복이라 할까요? 하나님께서 그 죄를 심판하기 위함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무죄한 자의 죽음을 그냥 두고 보시지 않습니다. 무죄한 자의 죽음에 대해서 갚아주시는데요. 심판하시는데요. 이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의 관계가 멀어져 가고 있을 때 세겜의 한 무리가 나타납니다. 에벳 사람 가알이 그의 형제와 무리를 이끌고 찾아왔는데요. 세겜 사람들이 볼 때 이 가알이요, 참 뭐랄까, 자신들을 대표해서 아비멜렉을 대적할 사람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가알이 와서 하는 말이 그들의 하는 말이 어떨까요? 신뢰를 얻도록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알이 세겜 사람들에게 이제는 지금 아비멜렉에 대해서 불평이 있고 불만이 있는 그들의 말을 듣고 그들의 편에서 어떻게요? 아비멜렉을 내가 죽일 수 있다 라고 말을 했어요. 말을 들으니까 사람들은 그래? 이 다른 사람과 싸워 이긴다는 말 어떨까요? 지금 세겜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기고 싶은 사람이 누굽니까? 아비멜렉이잖아요. 근데 이 가알에 와서 내가 아비멜렉과 싸우면 능히 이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겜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이 가알을 신뢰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그런데 이 가알이 이렇게 말한 것에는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가알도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위해서 믿고 그들 믿고 밀어주니 왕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알 역시 아비멜렉을 지금 배반하고 있고 마음에 안 맞, 이 세겜 사람들이 자신을 도와주면은 자신도 왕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알이 아비멜렉을 내가 아비멜렉을 죽일 수 있겠다. 28절을 보면은 에베스 아들 가알이 이르되 아비멜렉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기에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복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합니다. 그러면서 이 백성들이 내 수하에 있으면, 세겜 섬 사람들이 있으면은 내가 이 아비멜렉을 죽일 수 있겠다라고 얘기합니다. 돼요? 이 소식이 이제는 세겜의 방백인 스불을 통해서 아비멜렉에게 전해집니다. 그리고 스불은 이 가알의 반란에 대해서 어떻게 이들을 제압할 것인지, 이들을 진압할 것인지 계획을 알려주는데요. 그래서 아비멜렉이 스불이 알려준 전략대로 그 밤에 군사를 넷으로 나누어서 세겜으로 출발합니다. 그리고 세겜에 도착할 때 아무도 안 보이게 매복을 했습니다. 아침이 되자 아비멜렉이 성 앞 성문으로 나왔습니다. 그것을 본 아비멜렉의 군사들이 이동하는데요. 가알이 무언가를 봤어요. 사람들 움직이는 거 봤는데 이 스불이 옆에서는 에이, 당신이 잘못 봤다. 그래서 점점 가까이 왔을 때에 이 스불이 이제 가알이 보고 아비멜렉의 군대예요. 그것을 이제 본 스불이 아비멜렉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8절을 보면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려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 있느냐? 이들이 내게 업신 여기던 그 백성이 아니냐? 청하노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합니다. 스불이 아비멜렉에게 이 가알을 이길 전략을 이야기해 주었고 아비멜렉은 스불의 전략대로 움직였습니다. 이제 가알 앞에 그 군대가 이르고 이제는 그것을 보고 두렵고 당황하던 이 가알에게 하는 말, 야, 네가 전에 아비멜렉이 누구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겠느냐? 그들이 네가 그 아비멜렉과 그의 백성을 업신여기지 않았느냐? 네가 전에 이야기했지. 아비멜렉 내가 충분히 이기겠다 말하지 않았느냐? 이들이 그 아비멜렉의 군사다. 나가서 싸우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그렇게 큰 소리를 쳤지만은요, 가알은 아비멜렉의 군대와 군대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어떻게 돼요? 가알은 도망치기에 급급했고요. 결국 가알은 아비멜렉에 붙잡히고 아비멜렉은 이 가알과 그의 형제들을 세겜에서 쫓아냅니다. 이 가알과 그의 형제들이 세겜에서 쫓아나는 것을 본 세겜 사람들은요, 그래도 이제 아비멜렉 한번 싸워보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성에 나가서 싸우는데요. 세겜 사람 역시 어떻게 해요? 아비멜렉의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결국 세겜은 아비멜렉에게 점령을 당하고요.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에게 비참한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결국 세겜성은 허물어지고 이제 아무도 그 세겜성을 다시 일으키지 못하도록 소금을 뿌렸다 이야기했습니다. 소금을 뿌린 이유가 뭘까요? 막이 나가라고요? 그래요. 저주하는 의미예요.
마귀 나가라고 소금 뿌리면 소금 뿌리다 나갈까요? 근데 이 좋은 땅에 소금 뿌리면 어떻게 될까요? 잘 될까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겜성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이제 못 쓰는 땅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자, 한때 함께했던 아비멜렉과 세겜이요, 이렇게 이 마지막 모습이 이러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죠. 악인의 연합은요, 오래가지 못해요. 왜요? 그 연합한다는 건 뭘까? 자기가 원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함이고요. 그 자기의 목적이 이루어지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서로가 불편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치고 받고 싸우고 누가 이겼네 누가 졌네 하지만 결국에는 둘 다 없어져 버려요. 이것이 죄인들의 모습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의 유익을 감추고 다른 사람을 다 해주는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습니다. 보험도 가입할 때는요, 다 해줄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결국 가입해보면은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안 되는 일이 왜 그리 많은지 모르죠. 가입할 땐 다 된다고 했는데 막상 보험 청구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우리가 되게 경험한 것이 그 내용이잖아요. 뭔가 좀 일이 있어서 받아 보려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왜 그럴까요? 내 유익을 얻기 위해서 무언가를 할 때는요, 어떻게 해요? 손해볼 것도 감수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는 거예요. 다 유익 얻기 위해서. 이 말 저 말 미사여구를 동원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다 세줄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결국 어떻게 되죠? 자신들의 목적이 이루어지면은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서로를 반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습이요, 전에 기드온의 막내 아들 요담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9장 15절을 보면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숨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그래요. 결국 가시나무를 쫓았던 세겜 사람들, 누구에서 망하게 되어지나요?
네? 누가 아비멜렉을 이렇게 힘있게 했습니까? 세겜 사람들이 그렇게 만들어 줬잖아요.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되죠? 아비멜렉에 의해서 그들이 망하게 되어졌어요. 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기드온의 70명의 아들을 죽이는 일에 이들이 함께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요, 시편 말씀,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1편 1절 2절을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했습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진정 복 있습니다. 당장 눈앞에 모든 것 다 줄 것 같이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결국 어떻게 되어졌어요? 세겜 사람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악인 아비멜렉을 도왔습니다만은 결국 그 악인 아비멜렉에서 이용당하고 결국 다 망하게 되어진 사실, 당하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우리도요, 눈앞에 있는 이익, 그걸 얻기 위해서 쫓아가는 삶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지금 당장 손해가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사람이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도우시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시기 때문에요. 오늘 우리가 이런 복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그 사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 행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진정 이러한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의 삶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